아니에요, 여러분. 아, 또 왔어, 또 왔어. 예, 맞아요. 예, 예, 예. 여러분, 반가워요, 오늘도. 왜 피에 키냐면, 오늘 제가 샴푸를 했지. 제가 샴푸를 했어요. 근데 방금 연습하고 왔어요. 좀 땀나지만 그래도 완벽한, 완벽해요. 히. 뚜두두두. 아, 아, 배, 테이프 배를 만졌어. 부딪혔어요. 네, 여러분. 방금 제가 이 피에 키려고, 제가 이 피에 키려고 삼십 분 동안 했어요. 왜냐면 이 피에 뭐, 업데이트 됐어요. 그래서 제가 혼자 여기서 계속 하고 있어요. 어떻게 시작하는지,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고 있어요. 장난하세요. 피에? 피에? 업데이트 되면, 어, 업데이트하면 슈화 좀 전화해서 알려줘요. 제가 피에요, 피에, 제가 피에 장인인데 이렇게 전화 안 하면 어떡해요? 삼십 분 동안 제가 여기서 바보처럼 이렇게 하고 있어요. 네, 그만 잔소리 할게요. 오늘 제가 기분 좋았어요. 그래서 피를 켰어요. 혹시 무슨 질문 있으면 안 물어봐도 되고 물어봐도 되고 보고 싶은 사람 보고 보고 싶은 어 보고 싶지 않은 사람 나가고. 네, 그래요.